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. 저는 왜 이렇게 생각 때문에 괴로운가요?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편하게 하는 네 가지 지혜를 일러주셨습니다. 첫째, 생각을 알아차리기. 생각은 실체가 아니라 잠시 스쳐 지나가는 바람과 같습니다. 억누르지 말고 그냥 지켜보기만 하세요. 둘째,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기. 과거와 미래에 머물면 생각이 복잡해집니다. 호흡과 감각에 집중하면 마음이 고요해집니다. 셋째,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사실. 감정도 걱정도 흐르는 물처럼 흘러갑니다. 이것도 지나간다. 이 한마디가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. 넷째, 자신에게 자비를 보내기. 행복하기를, 평안하기를. 이 짧은 말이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생각을 누그러뜨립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을 돌보는 것이 곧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이다. 오늘 이 네 가지 지혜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.